이병혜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
지금 이제 인터스텔라는요, 보셨으면 또 다시 한번 이런 물리학적인 이야기를 들으면서 보시면 또 좋고요. 한 번도 안 보신 분은 저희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보시면 또 굉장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 중에 왜 쿠퍼, 머피 얘기 자꾸 드렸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또 차근차근 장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교수님, 머피의 법칙, 쿠퍼의 법칙 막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 왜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딸이 또 불만을 하죠.
네.
왜 아빠 내 이름을 머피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 설명하는 또 쿠퍼의 말도 멋졌어요.
네, 뭐, 모든 분이 다 아실 거예요. 머피 법칙.
네.
그거를 이제 뭐 나쁜 일이 일어날 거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지, 나쁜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어떤 일이 일어날 일은 꼭 일어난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여기 주차하면 안 되는데 하면 엔지니어링으로 주차를 못하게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안 막으면 누군가 주차를 해요, 거기. 그래서 나쁜 일이라는 뜻이 아니로 거기서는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 그 엔지니어링 문제를 보면 아, 이거 사고 날 것 같은데 그러면 미리 그 사고를 막아야 돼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연하게 아, 저건 사고가 날 것 같다 하면 꼭 일어납니다. 언젠가는.
네.
그래서 머피 법칙을 사실 엔지니어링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법칙이에요.
네.
그 쿠퍼가 물리를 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쿠퍼 그러면 쿠퍼 페어가 생각납니다. 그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면서 원래 이제 electron들이 보존같이 묶여요. 좀 어려운 얘기지만 보존이 되면 꼭 한 몸체같이 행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는 아마 그 조셉 쿠퍼죠. 아버지 이름이 쿠퍼하고 머피가 하나로 묶인다.
네.
그런 뜻으로 아마 진 거 아닌가 하고 저는 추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영화에 나오는 이름들이 그냥 지어진 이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그 나사로 프로젝트도 아까 처음에 왜 성경적인 말씀 뭐 이런 얘기 가끔 하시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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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사로 프로젝트도 그렇고 또 12명의 우주인을 보낸 것도 뭐 12제자 이야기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또 그 만 박사의 그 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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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행성. 그것도 그렇게 또 해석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만 프로젝트, 나사로 프로젝트는 일종의 종교 문제 같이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man의 그 이제 영어가 뭐 man, M-A-N-N으로 했을 때 어떤 인간의 어떤 본성, 가룟 유다에 비유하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영화 보고 싶어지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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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거기 무슨 내용인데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는요, 10,000년 동안의 온도가 지구 온도가 4도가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난 100년 동안에 1도가 올랐대요.
예.
이러다 보면 결국은 뭐 교수님 항상 강조하시잖아요. 기후 환경 변화. 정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영화 자체에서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농업.
글로벌 워밍, 지금 지구 온난화 문제는 실제적으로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네.
어떤 과학자나 연구자들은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아마 1세기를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다.
음.
그런 극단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방치하면 거기 큰 더스트 문제가 있고 모래 폭풍이 생기고 농사가 문제가 되고 그런 일이 닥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인듀어런스 호가 뭐 하여튼 밀러 행성과 뭐 만 행성과 에즈먼드 행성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물리학적인 이론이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듣고 이제 다음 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